안녕하세요. 쥬프트TV 주피디입니다. 가을은 불멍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요맘때와 또 10월달 바깥에서 좀 쌀쌀하긴 하지만 불멍하기 참 좋은 계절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괜찮은 화로대 하나 가지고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네, 저희가 오늘 가져온 화로대는 800도씨 캠핑 화로대인데요. 수많은 댓글과 그리고 많은 리뷰 영상이 있는 그런 인기 화로대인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보기에도 감성과 실용성을 다 갖춘 그런 화로대인 것 같습니다. 네, 이 화로대는 간편한 접이식으로 이동 및 보관이 편리한 것 같아요. 지금 화로대 가방인데 이 안에 이렇게 수납이 돼서 다 들어가 있거든요. 꺼내 보도록 할게요. 예, 메쉬망이 나오고요. 수납하기 편하게 자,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좀 무게가 좀 나가는데 조리 도구를 좀 올려놓고 할 수 있는 오독이에요. 예, 요거는 다른 냄비나 후라이팬 같은 걸 올려놓고 이렇게 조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받침대죠. 요거를 한번 저희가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맨 밑에 받침대 밑에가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받침대가 올라가고요. 이 화로대는 양측이 메쉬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불멍을 할 때 더욱 감성적인 불멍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메쉬망을 옆에다가 세워줍니다. 그리고 요거만 끼워주면은 다 끝나는 거죠. 근데 요게 처음에는 새 제품일 때는 좀 뻑뻑해 가지고 처음에 좀 잘 안 끼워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몇 번 하다 보면 좀 길이 나면 이렇게 손쉽게 이렇게 쏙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화로대는 사이즈가 이게 저희가 시중에서 파는 장작인데요. 요게 그냥 그대로 들어갈 수 있게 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장작을 이렇게 세울 필요도 없이 그냥 그대로 그냥 던져 넣으면 불멍을 할 수 있는 화로대가 됩니다. 이렇게 전면에 이 와이드한 메쉬망이 있어서 이 불꽃을 생생하게 볼 수 있다는 그런 화로대고요. 그리고 측면에 로고 구멍으로 공기가 잘 통하도록 도와주어서 화로대 화력을 더 높여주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화로대는 기본 구성품이 있어요. 냄비나 그리고 간단한 프라이팬 같은 것도 올려서 조리할 수 있는 이 조리킷이 있는데요. 이 받침대죠. 냄비 받침대. 요거를 이렇게 각 사이즈별로 홈이 있어요. 4개 홈이 있는데 그 냄비나 프라이팬의 사이즈별로 세팅할 수 있는 그런 넓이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돌려서 좀 더 와이드한 냄비나 프라이팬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그리들 같은 걸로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이렇게 올려놓고 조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요. 좀 작은 냄비나 그런 걸 사용할 때는 조금 이걸 좁혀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이런 공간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화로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으로도 충분히 냄비나 그리들, 후라이팬을 사용할 수가 있지만 더욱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오독이 있거든요. 요거를 올려줌으로써 더 안정적인 받침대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같은 후라이팬, 지금 냄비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데요. 이게 냄비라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올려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 위로 불구멍이 있어 가지고 여기다가 냄비를 올려 있으면은 충분히 조리가 가능하다. 그런 화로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을 다 했을 경우에 해체하는 것도 상당히 간편한데요. 요걸 보관 가방에다가 수납할 수가 있거든요. 네, 마찬가지로 양쪽에 이 사이드 로고 부분을 다 이렇게 제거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메쉬망 있는 요 부분 그냥 이렇게 떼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받침대 부분 이렇게 접어주면 끝이 납니다. 받침대 넣어 주시고요. 수납이 상당히 간편해요. 오독도 같이 넣어주고요. 사이드 로고 부분, 조리킷, 볼록이 하나 이렇게 들어가겠죠? 닫아주면 끝나는 거죠? 이렇게. 네, 오늘 800도씨 화로대 하나 들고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가을이 좀 깊어갈수록 좀 쌀쌀한 것 같아요. 따뜻하게 불멍하시면서 즐거운 캠핑 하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이 화로대 불멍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오늘 마치도록 해볼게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